착한 개, 천사개, 좋은 수식어구는 다 갖고 있는 골든 리트리버. 이 개에 관한 덕담은 끊이질 않고 동물 관련 영상에는 빠지질 않고 등장해준다죠. 과연 골든 리트리버는 왜 이렇게 착한 건지, 정말 착하기만 한 건지, 진짜 숨겨둔 날개라도 있는 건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개통령으로 유명한 한 훈련사가 이런 말을 했죠. 그냥 리트리버, 리트리버, 리트리버 한다고 얘네들이 다 착할 거라고만 생각하시는데 착해요. 이외에도 골든 리트리버에 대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골든 리트리버는 100개의 옐로 카드를 가졌고 한숨 자고 나면 옐로 카드가 전부 회복된다라고 말이죠. 이러한 묘사처럼 골든 리트리버의 공격성은 지극히 낮아서 먼저 공격을 당해도 좀처럼 반격하지 않으며 실제 안내견으로서 1순위를 차지하고 있고 이는 인내심과 사회성 등이 검증되었다는 뜻이죠. 그러면 얘는 왜 이렇게 인내심이 좋을까요? 리트리버는 원래 사냥개 중에서도 총에 맞은 새를 물어오는 것을 목적으로 교배된 견종입니다. 당연히 주인이 총을 쏘기 전에 짖거나 난리를 피우면 안 되겠죠? 왜냐고요? 당연히 새가 날아서 도망갈 테니까요. 그래서 주인이 물어오라는 지시를 내릴 때까지 얌전히 명령에 복종하는 게 체질적으로 몸에 밴 견종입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복종은 바로 주인, 즉 인간에 대한 복종입니다. 사회성이 좋아서 치타 등 동물원의 다른 동물들의 친화력을 회복시켜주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사람에게 얌전하도록 훈련받은 거지 다른 동물들에게도 얌전하도록 훈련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반려동물을 접근시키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리트리버도 엄연한 대형견이자 사냥개입니다. 적대적인 시그널을 받고서도 에이, 골든 리트리버니까 괜찮겠지 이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사냥개인 만큼 겁쟁이가 아니고 신체 능력과 치악력 모두 대형견 평균 이상입니다. 총에 맞은 새를 물어온다고? 그냥 운반책 아니야? 라고 하면 오산입니다. 리트리버의 원산지 스코틀랜드의 오리는 한국의 오리보다 크고 강하며 전투 기술이 뛰어납니다. 보통 총에 맞고 즉사하는 경우보다는 날개 등을 맞고 떨어졌지만 살아있는 경우가 더 많았지요. 때문에 필사적으로 저항하는 오리를 제압함과 동시에 총에 맞은 오리를 노리는 여우와 늑대와도 전투를 해야 했던 골든 리트리버, 절대 약하지 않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골든 리트리버는 힘도 있고 용맹한 대형견입니다. 겁이 많아서 반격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인간이 좋아서 옐로 카드를 듬뿍 가지고 있는 것이니 괜히 레드카드를 보겠다고 괴롭히지는 말기로 하며 오늘은 여기까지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